노래교실 애창곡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이 노래 한 곡만을 가지고 무대를 펼치는 콘테스트가 열렸는데 참가자마다 각양각색의 매력을 뽐내 지루할 새가 없었다고 합니다. 정설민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제이의 장윤정으로 불리는 트로트 가수 윤수현. 이별의 아픔을 애절하게 표현한 꽃길이 주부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유현상, 노서연 등 쟁쟁한 선배들을 제치고 노래교실 최고 애창곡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 노래의 인기는 이색적인 대회로 이어졌습니다. 꽃길 콘테스트가 개최됐는데 노래 한 곡만으로 대회가 열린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
근데 꽃길이라는 한 노래를 가지고서 이렇게 콘테스트를 하는 것은 최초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욱더 어, 제 가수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의미 있고 또 감동스러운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.
탤런트 김원배, 어머니와 참가한 열세 살 소녀, 그리고 파킨슨병 환자까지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스물세 명이 참여했습니다.
네.
안 흔들리라 그러는데 자꾸 흔들.
아니, 근데 음정은 하나도 안 들렸어요.
꽃길 한 곡으로 무대가 펼쳐졌지만 각자의 사연이 담긴 터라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. 더불어 박현빈, 박상철, 리틀싸이 등이 초청 가수로 참여해 자리를 빛냈습니다. 엠비엔 뉴스 정설민입니다.